안녕하세요. 오늘 또 맨손 체조합니다. 저 따라해 보실래요? 음악도 틀고요.
셋, 넷, 12, 13, 14, 15, 1, 2, 3, 4, 5, 6, 7, 8, 9, 12, 13, 14, 15, 16, 17, 18, 9, 20, 1, 2, 3, 4, 14, 15, 16, 17, 18, 19, 20. 하나, 따라해보세요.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8, 9, 20. 파인포이님 안녕하세요. 쭈님 안녕하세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너무너무 다들 체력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제가 그 오늘 건강한 분들은 하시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땀이 너무너무 나요. 좋은 아침입니다. 5, 6, 7, 8, 9, 10, 11, 12, 13, 14, 15, 20, 21, 12, 13, 14, 15, 16, 18, 19, 20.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시원해요. 시원해요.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핸드폰을 많이 보니까 목을 좀 이렇게 운동하는 거예요. 펴져요.
네, 이렇게 흔들어줘요. 그리고 목을 풀어줍니다. 제가 퇴행성 목 디스크라고 그랬는데 그게 다 이렇게, 예, 없어졌어요. 그리고 스트레칭 한다고 스트레칭 하시는 분들 네, 좋은 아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배경음악 끌까요? 배경음악 끌까요? <laughs> 네, 제가 멀리 있어서 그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넷, 다섯, 여섯, 20. 제가 음악을 끄고 할게요. 예, 음악을 끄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해줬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손을 뒤로 잡습니다. 이렇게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스물. 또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제가 이거 하고요, 목, 퇴행성 디스크라고 그랬는데 이거 없어졌어요. 목. 제가 이 아침에 출근도 못 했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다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뛰기를 100번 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넷, 서른, 서른둘, 서른넷, 서른넷, 서른, 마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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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시원하시, 여신, 여신, 예순, 여섯, 다였네. 몸을 털어주는 거예요. 살살 뛰세요. 근데 여덟, 여덟, 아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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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제가 이 서울에 맨 처음 와가지고요, 하루 저녁에 줄넘기를 100개씩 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다리 들어주는 거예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이거 하면 배멀미 안 나요. 둘, 예, 멀미 없습니다. 셋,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렇게 또 몸 좀 털어줍니다. 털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원살돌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몸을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예요. 발이랑 같이. 다리랑 같이. 발 보이나요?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예. 항상 운동하고 제자리에 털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팔 굽혀 펴기입니다. 팔 굽혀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특별한 기구가 필요 없어요. 지금 저는 이거 예, 아일랜드 이 탁자인가요? 뭐예요? <laughs> 받침대인가요? 그거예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이거는 팔의 근육 위해서 하는 겁니다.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네, 다 했고요. 제가 이 매일 이거 스트레칭을 이거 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한 40분, 50분짜리 했어요. 했는데 그게 이렇게 지켜지지가 않아요. 그게 잘 되지가 않아요. 시간이 너무 기니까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 편안한 거, 이 실천 가능한 거 하다 보니까 이거였어요. 이거. 예, 이거 하고 저는 그래도 이렇게 도움이 많이 된 게 목 디스크 없어졌어요. 이거. 예. 50견 이거 없어요. 50견도 없고 하여간 되게 컨디션도 좋고요. 저 특별히 헬스장 안 갑니다. 안 가도 어디 어디 <laughs> 이렇게 운동하러 가는 데 있잖아요. 그런데 안 가도 돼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찬물 한 잔, 예, 물 한 잔 먹고 꼭 이 운동을 하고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예, 저 따라 하시면은 예, 쉽고 또 시간도 적고 하니까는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